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하우스 아닌데 고추무가 많이 있습니다. 이거는 복합 내병계 품종이 아니고 일반 고추무 품종인데 이거는 선호도가 좀 떨어져 가지고 좀 고추무가 남았습니다. 이거는 저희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농약사를 몇 군데 길러주기 때문에 지금 이제 파는 도중에 조금 남아 있는 겁니다. 지금도 이제 계속 나가니까 뭐 일반 품종이라고 안 나가는 건 아니니까 일반 품종도 나갈 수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여기 하우스가 낮에 잠깐 측창도 물론 열어놓지만 요 고라니가 요 하우스 안에 들어와 가지고 여기 고추무를 몇 판을 순행이를 제 잘라 먹었습니다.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위에가 하나도 없이 다 잘라 먹었는데 여기도 이렇게 잘라 먹고, 이 고추무가 이 고추 순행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고추뿐이 아니고 뭐 콩잎도 그렇고 고구마 순, 고구마 순도 심으면 잎, 이파리 새순을 잘라 먹는 것 마냥 이 고라니가 하우스에 들어와서 이렇게 고추무도 이렇게 위에 연한 순행이만 이렇게 똑똑똑 잘라 먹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밭에다가 고추를 심으실 경우도 지금은 고라니 그물망을 치지 않으면 이 고라니가 낮에도 뜯어먹지만 특히 밤에 이제 산위에서 내려와 가지고 이 고구마도 순행이를 잘라 먹고 이 고추도 이 순을 잘라 먹기 때문에 이거 한번 잘라 먹으면 다시 새순이 나오려면 오래 걸리고 그래서 고추 농사를 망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도 하우스에 고추무를 기르면서 항상 하우스 <clears throat> 측창에도 이제 망을 치고 이제 신경을 쓰지만 밭에다 고추를 심으셨을 경우도 고라니 망을 꼭 치셔야 농작물에 피해가 없습니다. 특히 고라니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제 팥을 굉장히 좋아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콩잎 새순을 그렇게 좋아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고구마를 또 이제 굉장히 좋아하고, 고추는 이제 좋아하는 고라니가 있고 좀 싫어하는 고라니가 있는데, 고추는 먹어도 이렇게 많이는 안 먹어도 이렇게 밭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몇십 포기씩 잘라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고라니 그물망을 너무 낮게 치지 말고 최하 일 미터 오십에서 팔십 이상 그물을 튼튼하게 치셔야 고라니가 못 들어오게 됩니다. 고라니망이 낮으면 걸어갈 때는 못 넘지만 뛰어서는 넘어 들어가니까 고라니 망을 치실 때는 좀 돈이 들어가더라도 튼튼하고 최하 일 미터 오십에서 팔십짜리를 치면은 제가 쳐보니까 고라니가 들어오지를 못하더라고요. 고라니가 한번 들어오면 비닐도 다 찢어 놓고 농작물에 피해를 많이 주기 때문에 농작물을 저 들깨나 심으면은 고라니 망을 안 칠까, 그 외에는 거의 농작물을 고라니가 잎을 뜯어먹고 막 새순을 잘라 먹기 때문에 피해가 많습니다.
오늘은 밭에 이제 하우스에 고추무에 물을 주러 왔다가 고라니가 하우스안에 들어와 가지고 고추무를 한 서너 판 잘라 먹어서 밭에 고추 심으셨을 때 망도 잘 치시고 고라니 피해가 없게끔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. 많은 참고가 됐으면 합니다.